우리 국민 절반은 결혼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그 이유는 돈이 없어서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통계청이 십삼 세 이상 국민을 대상으로 이 년마다 실시하는 사회조사 결과인데요. 비혼 동거와 출산에 대한 달라진 인식도 드러납니다. 윤선영 기자입니다.
적령기가 되면 해야 하는 것으로 인식됐던 결혼이 이제는 선택의 문제라는 인식이 더 커지고 있다는 게 통계로도 확인됐습니다. 이 년 전만 해도 결혼은 해야 한다는 인식이 과반을 넘었지만 올해는 딱 절반인 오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연령대별로 보면 결혼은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는 인식이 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 오십 퍼센트가 넘었고 육십 세 이상에서도 네 명 중 한 명이 결혼에 중립적이었습니다. 이십, 삼십 대가 결혼을 안 하는 이유로는 자금이 부족하다는 응답이 삼십 퍼센트대로 가장 많았고 결혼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서 출산과 양육이 부담된다는 응답 순이었습니다. 결혼을 안 할 수 있다는 것이지 꼭 혼자 살겠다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결혼하지 않아도 함께 살 수 있다는 생각이 전 연령 평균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이 년 사이 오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증가했습니다. 특히 이십 대는 열에 여덟 명이 동의를 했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가운데 사십이 퍼센트도 비혼 동거에 긍정 의견을 보냈습니다. 결혼 안 해도 아이를 가질 수 있다는데도 전체의 삼십오 퍼센트가 동의했는데 십 대는 사십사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도 이십육 퍼센트가 동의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부모님의 노후를 가족만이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은 꾸준히 줄어 처음 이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왔고 가족뿐 아니라 정부와 사회가 함께 책임져야 한다는 인식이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불안 요인으로는 코로나와 같은 신종 질병을 가장 많이 꼽았고 국가안보와 범죄, 경제적 위험 순이었는데 특히 이십 대 청년 가운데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불안 요인으로 지목한 비중이 컸습니다. SBSBiz 윤선영입니다.